그 B형 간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B형 간염 환자의 마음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만약에 B형 간염 환자다 그러면 환자 마음이 어쩌냐면요, 밝지가 않습니다. 무거워요. B형 간염 앓은 거 나의 선택이 아니거든요. 어쩔 수 없이 만성 B형 간염이 됐는데 내가 시간이 오래되면은 간경변증이 될 거고, 또 언제 간암이 발생해서 내 생명에 위협이 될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을 갖고 살아야 되거든요. 또 한 가지, 여자분들 있잖아요. 여자분들. B형 간염을 앓고 있는 그 여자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더 무거워요. 왜냐하면요, 혹시라도 나중에 내가 결혼해서 내 배우자에게 B형 간염을 옮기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수직 감염이 있거든요. 아이를 낳는데 이 아이에게 엄마의 B형 간염이 전달되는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두 가지 예방하는 방법은 그 면역 글로불린이 있습니다. 면역 글로불린이 있는데 그 어린애가 출산하자마자 바로 이 면역 글로불린을 주사를 합니다. 태어났을 때 엄마 모체에 있었던 혈액이 그 신생아에 묻게 되어 있거든요. 그때 신생아 감염됩니다. 그런데 이 면역 글로불린을 주사하게 되면은 이 면역 글로불린이 신생아에 전염된 B형 간염 바이러스를 중화시킵니다. 중화시켜서 이 신생아에게 B형 간염이 걸리지 않도록 예방하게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B형 간염 백신이 있거든요. B형 간염 백신을 어린애에게 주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사에서 어린애가 빨리 항체를 갖도록 유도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요, 그 엄마가 비록 B형 간염 바이러스 환자를 할지라도 신생아가 B형 간염에 걸릴 수 있는 그 가능성을 10% 정도로 낮춥니다. 90% 예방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약 10%에서는 그렇게 노력해도 신생아에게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전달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즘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그 항바이러스제가 나와 있거든요. 이 항바이러스제는 뭐냐면 하루에 하나를 먹어주면은 모태에 있는 B형 간염 바이러스 양을 완전히 낮춰줍니다. 그러면 모태에 있는 바이러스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출산할 때 태아의 감염력을 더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B형 간염을 가지고 계신 산모들께서 출산하게 되면은 B형 간염 전문 선생님께 상의해서 이 애에게 수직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길에 대해서 상담하시고 그런 조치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 중에는요, 이미 검사해봤더니 간경변증까지 와 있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팩트를 이야기하게 되면은 간경변증이 됐다 그러면 향후 10년을 사실 못 사실 수도 있습니다 라는 게 팩트거든요. 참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의사로서 참 힘들어요. 그런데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본인의 B형 간염의 상태가 심각한지 모르고 지금도 의료기관을 찾지 않아 가지고 늦게 오신 분이 많아요. 지금도 간경변증이 되거나 심지어는 간암에 돼가지고 오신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참 마음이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동안에 이제 B형 간염 환자분들을 많이 진료하면서 정말로 강조하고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를 꼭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신이 B형 간염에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정확히 아십시오. 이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 항원이 양성이었습니까? 음성이었습니까? 물어보면은 대답하는 분이 그렇게 많잖아요. 그러면 B형 간염 바이러스 양, DNA 양은 얼마나 됐어요? 그랬더니 그거 대답하신 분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러면 간암 수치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수치는 괜찮았어요? 물어봤더니 그것도 잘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B형 간염을 앓고 계신 분이 너무나 B형 간염에서 잘 모르고 있구나, 관리가 너무 안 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B형 간염의 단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만성 B형 간염 단계가 있고요, 간경변증 단계가 있습니다. 만성 B형 간염 단계도 4단계가 있는데 면역 관용기, 얘 글자 그대로 그냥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서 굉장히 많이 증식하는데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그냥 상관하지 않고 그대로 냅둬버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게 면역 제거기 또는 면역 청소기라 그래요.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B형 간염에 감염되어 있는 간세포를 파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 수치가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B형 간염 바이러스 DNA 있잖아요. 이 DNA 바이러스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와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싸운다고 표현도 많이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게 효과적으로 어느 정도 이겨내잖아요. B형 간염이 좀 잠잠하게 되는 그런 단계가 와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느냐, 간 수치도 다시 낮아지고 그 다음에 0으로 됐던 이 항원이 음성으로 좀 변화되게 됩니다. B형 간염 바이러스 수치가 굉장히 낮아져요. 그런데 이런 단계가 계속 진행된 게 아니라 결국은 B형 간염 바이러스가 또다시 증식해서 올라오거든요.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가 또 B형 간염 바이러스를 퇴치하기 위해서 면역 반응이 발동되거든요. 그러면서 간세포가 파괴되기 때문에 다시 간 수치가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다시 내려왔다, 다시 또 올라갔다라는 재활성기 형태가 되거든요. 이렇게 만성 B형 간염의 4가지 단계에 내가 과연 어디에 속했나를 정확히 진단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이 B형 간염 치료제, 다시 말해서 항바이러스 치료제를 써야 될 시점인지 쓰지 않고 기다려야 될 시점인지를 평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면역 관용기, 이때는 일단은 항바이러스제를 쓰지 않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면역 제거기 또는 청소기 때는 항바이러스제를 치료하면 효과가 좋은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이때는 수치가 너무 낮을 때는 쓰지 않고 지켜보게 되어 있고, 어느 일정 수준 올라오면은 이 항바이러스를 쓰게 되어 있고, 네 번째, 재활성기 때. 재활성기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 보험 기준이 있는데 일정 수준 간 수치가 올라가 있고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수치가 어느 정도 일정되면은 항바이러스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준이 되면은 최대한 빨리 항바이러스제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시간이 오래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경변증으로 진행되는데, 이 항바이러스를 쓰게 되면은 이 B형 간염 바이러스가 간병변으로 진행한 것을 억제할 수가 있어요. 심지어는요, 이게 수년 동안 복용하지 않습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간 안에 흉터세포, 섬유화세포, 간경화세포가 있거든요. 이 세포들이 수가 점점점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이 간이 정상으로 조금씩 회복하는 효과까지 있답니다. 그래서 이 항바이러스제를 적당한 데 써줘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에게 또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B형 간염 바이러스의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간암 발생입니다. 간암 발생. 그런데 간암을 초기에 발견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간암이 왜 무섭냐면요, 간암은 혈관을 좋아합니다. 혈관을. 우리 간에는요, 혈관이 굉장히 많아요. 혈관이 정말 많은데 간암이 조그맣게 생기거든요. 이 간암이 혈관으로 잘 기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간암의 크기는 정말 적은데 혈관 옆에 생겨가지고 만약에 간 혈관을 침범하게 되면은 비록 사이즈는 적다 할지라도 그분은 간암 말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간암을 정말로 초기 발견할 수 있는 정말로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혈액검사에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간암 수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AFP라는 수치와 그 다음에 피부과2라는 수치가 있거든요. 이 수치를 최소한 6개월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때 정상 수치보다 올라가면은 의심을 하고 CT를 찍거나 때로는 MR을 찍거든요. 비록 정상 범위를 할지라도 혹시 올라가는 추세라면은 간암 발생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를 예의주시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초음파 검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초음파 검사. 예, 만성 B형 간염을 앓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선생님, 초음파로 볼 때 제 간 잘 보여요? 이거 반드시 물어보셔야 됩니다. 초음파로 간을 볼 때요, 어떤 분은 정말 잘 보입니다. 그런 분이 있는데 어떤 분은요, 장이 이 간 위로 올라타 가지고 초음파로 봤는데 장이 가르고 있어 가지고 간이 잘 안 보이는 분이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폐 있잖아요. 폐가 이 간을 많이 덮고 있어 가지고 간이 잘 안 보이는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초음파를 해가지고 간암이 생겼나 안 생겼나를 정확하게 진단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CT 촬영을 게을리하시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러분들이 만성 B형 간염이 있었을 때 내가 어느 단계에 있는 상태인가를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고 할 수만 있으면 빨리 항바이러스제를 복용하셔서 간경변 절대 진행되시면 안 되고 간암 발생도 여러분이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는 정말 정기검진, 6개월마다 혈액검사, 그 다음에 정밀 초음파 검사 하셔서 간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이 간암의 여러 가지 문제점에서 예방하셔서 정말 건강한 여러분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